우리 철학적인 질문을 드렸죠. 나는 어디서 와서, 나는 누구이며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오늘 두 번째 가을 이 탄, 이 가을에 열매를 맺게 하소서. 우리 자신을 가리키면서 이 가을에 열매를 맺게 하소서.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은 삶의 열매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하나님의 형상이 날마다 맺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한국에서 대사관이나 영사관에 근무한 분이 이제 임기가 끝나면 본국으로 돌아갑니다. 그분들에게 앙케이트 조사를 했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그러한 사진이나 사건이 있으면 이야기해달라 할 때 저들은 한국의 가을 하늘을 꼽았습니다. 자, 보여줘 보세요. 자, 코스모스가 흔들흔들 거리는 지금 가을이죠. 외국에도 가을은 있지만 특별히 한국은 맑고 푸르고 창공이 높은 이 대한민국 가을, 여러분 만끽할 수 있길 바랍니다. 땅만 바라보지 마시고 오늘 오후에 오후 예배가 없잖아요. 가족과 함께 산책도 하시고 한번 하늘을 보세요. 얼마나 하늘이 맑고 청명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가을 되면 다 시인이 되는가 봐요. 그래서 가을에 기도라는 김현승 씨가 쓴 시가 있죠. 가을에는 기도하게 하소서. 낙엽들이 지는 때를 기다려 내게 주신 겸허한 모국어로 나를 채우소서. 가을에는 사랑하게 하소서. 가을에는 홀로 있게 하소서. 봄은 여성의 계절이라고 하면 가을은 누구의 계절이죠? 남성 계절. 여러분, 남자가 가을을 탑니다. 왠지 인생이 나이를 먹으면서 외롭고 뭔가 허전하고 이룬 것 없고 열매 없는 걸 보고 자신이 좀 이렇게 쓸쓸해지는 때가 가을이에요. 주보의 칼럼에 제가 또 하나 글을 썼습니다. 주님, 이 가을에 기도하게 하소서, 이런 내용이 있어요, 주보에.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제 금요 기도회보다는 성도들이 그래도 많이 모일 수 있는 이 수요 예배를 수요 기도회로 지금 바꾸려고 우리 이번 구월 당회 때 장로님들하고 의논하려고 합니다. 나의 신앙의 열매 없음을 고백하게 하시고 이 가을에 주신 은혜를 생각하고 감사하는 계절이 바로 가을의 계절이라는 것입니다. 이 가을에 사랑하게 하소서, 이 가을에 삶의 의미를 갖게 하소서, 이 가을에 아름답게 하소서, 이 가을에 복음을 전하게 하소서. 그래서 우리 시월 둘째 주에 김문훈 목사님이 오시는 겁니다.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 모두도 함께 참석해서 은혜를 경험하셔야 돼요.
자, 우리 가을에 참 많은 핵과일이 있지만 특별히 저희 아내가 좋아하는 과일이 하나 있어요. 한번 보여줘 보세요. 뭐죠? 밤입니다. 이 밤. 밤을 까서 먹어도 맛있고 이거를 잘 푹 쪄도 얼마나 밤이 맛있는지 몰라요. 예전 같으면 밤 따로 다녔어요? 안 다녔어요? 대답 좀 해보세요. 다녔죠? 예. 몇 년 전만 해도 여기 장로님, 권사님들 몇 분하고 저 교역자들하고 월요일 날 여기 가까운데 거의 어디였죠? 가가지고 밤을 줍고 그런 적이 있어요. 여러분, 주인이 그 밤이 이렇게 확 꽉 찼을 때 얼마나 마음이 기뻤을까요? 사과나무가 사과가 정말 토실토실하게, 배나무가 자두가 또 땅콩이 또 여러 가지 과일이 열매 맺었을 때 농사를 지은 그 농부의 마음이 어떻겠느냐 이 말이에요. 오늘 누가복음 십오 장은 하나님을 농부로 비유하고 포도나무를 예수님으로 비유하고 우리는 거기에 붙어있는 가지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 농부요, 나는 예수님이 내 포도나무요, 나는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라는 거예요. 자, 가지가 붙어있기만 하면 저절로 열매가 맺어지는 거예요. 아멘. 오늘 또 너희는 열매 맺는 삶을 사는 거는 간단해요. 누구에게 딱 붙어 있어요? 예수님, 포도나무 대신 예수님께 붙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이 마이크도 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자꾸 붙어요. 이렇게 이렇게 가면 좀 이따 또 붙고 또 붙고. 여러분도 주님 앞에 그렇게 붙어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특별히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있죠. 보여줘 보세요. 같이 봅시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충성과 절제이니. 자, 여러분은 몇 가지 열매를 맺어 있어요? 헤아려 보세요. 나는 그래도 사랑은 내가 잘할 수 있어. 나는 기쁨이 충만해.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얼굴에 우울하고 늘 걱정, 근심이 있으면 이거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에요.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가 희락이에요. 아멘? 또 모든 사람과 화평하게 지내는 그 피스메이커, 그게 우리 마음속에 있어요. 화평의 열매. 또 가난한 자, 헐벗은 자, 아픈 자들이 보면 막 마음이 막 어쩔 줄 몰라. 긍휼의 마음, 이게 바로 자비의 마음이에요. 바로 이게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또 모든 일에 대충대충 하는 법이 없어요. 요령 피고 농땡이 피지를 않아요. 어디 가든지 열심히 자기 맡은 일을 해요. 충성된 일꾼이에요. 바로 이게 성령의 열매입니다. 우리는 이미 열매를 맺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미 열매를 맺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한국 사람이, 특히 부산 사람이 부족한 게 있어요. 보여줘 보세요. 자, 오래 참는 열매와 절제 열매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이 부족한 열매가 무엇인지 그거를 놓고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도 이 열매를 좀 맺기를 원합니다. 저는 오늘 세 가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열매 맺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이 때때로 우리를 가지를 치는 거예요. 자, 우리 일 절, 이 절 다시 볼게요. 나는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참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농부라는 거예요. 그 다음 이 절, 무릇 내게 붙어있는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어때요? 그거를 다 전지가위로 제거해 버린다라는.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여기 주부들 밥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밥할 때 물을 붓고 빡빡 문지르죠? 그 쌀 알갱이로 보면 그 시간이 고통이에요. 막 문지르니까, 주물로 짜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가끔 이렇게 깨끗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왜? 그래야 밥이 맛있지 않아요? 우리가 그래야 열매가 맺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때때로 우리에게 전지가위를 갖다 대는 겁니다. 얼마나 아파요. 통증이 와요. 고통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을 잘 견뎌야 좋은 열매, 극상품의 열매를 맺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마 가편 달리는 말에 채찍질한다는. 감독 코치가 올림픽 선수를 향해서 잘한다 잘한다 격려만 합니까? 더 잘하라고, 더 잘하라고 더 요구하죠. 예를 들어서 백 미터를 십 점 오 초에 뛰었다. 그러면 십 점 사 초로 더 잘하라고 격려하는. 하나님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고 있습니까? 칭찬받아야죠. 그러나 주님은 더, 더, 더 열매를 맺기를 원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때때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셔요. 포항과 광양 제철소에 가면은 수천 도의 뜨거운 온도에 여러분이 동네에서 버리는 고물, 그거를 다 차에 싣고 거기다가 쏟아붓습니다. 수천 톤을 쏟아부으면은 그 수천 도의 용광로에서 여러분이 버린 그 고물이 다 녹아져 가지고 물처럼 스르르르 흘러가요. 그때 바닷물을 이용해서 위에서 낙차를 찰싹 찰싹 때립니다. 그래서 불순물을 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다 컨베이어 벨트로 지나가면 나중에 강판이 딱 정리돼 가지고 적재소에 딱 하나씩 묶여져 나와요. 그걸로 어디로 가요? 울산에 가면 현대 자동차를 만들고 거제도로 가면 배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거제도에 제가 살아봤잖아요. 수십 톤 트럭이 얼마나 많이, 그 대우조선 문이 수십 개인 거 알죠? A, B, C, D, E, F, G 문이 많아요. 거기로 들락날락 들락날락. 왜? 배를 만드는 그 좋은 재료가 바로 불순물을 뺀 것만 강판이 될 수 있다. 여러분, 주님 앞에 열매 맺으려면 우리의 불순물을 빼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는 거예요. 주님 손에 붙들림 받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주님이 참 포도나무이신데요. 열매는 당연히 좋은 극상품의 포도 열매가 맺어지겠죠. 주님께 붙어있는 가지는요, 주님을 딱 닮은 포도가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팔 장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따라서 합시다. 그 아들의 형상을. 자, 우리는 다 하나님의 복제품입니다. 맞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붕어빵처럼 찍어낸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야지 다른 것을 닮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사과나무의 묘목이 좋으면요, 사과는 계속 당도가 높고 그리고 단단한 과즙이 좋아요. 좋은 제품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은 좋은 크리스찬입니까? 아니면 고약한 크리스찬입니까? 분명히 본질은 포도나무는 좋은데 가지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천사 같은 크리스찬입니까? 아니면 안천사 같은 크리스찬입니까? 예수님은 분명히 마음이 태평양같이 넓은데 우리 마음은 밴댕이 속같이 좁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 잘못이에요? 주님 잘못이에요? 우리 잘못이에요? 포도나무는 이상이 없다니까요. 그 가지에서 그런 열매를 맺는 우리가 문제라는 거예요. 예수님 닮아야 하는데 가룟 유다는 마귀를 닮아버렸네요. 그래서 결국 찍힘을 당하죠. 버림받게 되죠. 성전에서 비참하게 돈도 못 쓰고 그리고 목매달아서 창자가 터져서 죽잖아요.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누가복음 십삼 장에 이런 비유가 있어요. 자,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어요. 여러분, 지금도 시골에서 뭐를 심었는데 농작물이 신통치 않으면 그거를 뽑아버려요. 그렇죠? 그리고 새로운 농작물을 심는 거예요. 포도원에 열매가 없으니까 무화과를 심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무화과도 신통치 않은 거예요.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그 다음 포도원지에게 뭐라고요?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게 유예기간을 주리라. 그때까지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얻지 못하면 그때는 가차없이 도끼로 찍어서 버리라. 그리고 어디다 모아서 불 땔감으로 써라. 어찌 비싼 이 땅만 차지하느냐? 대답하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이게 바로 주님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주님은 지금도 오래 참고 계십니다. 어떤 사람은 십 년, 어떤 사람은 이십 년, 어떤 사람은 삼십 년을 지금 열매 맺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어요. 그런데도 열매를 못 맺으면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주님은 우리를 오래 참고 여러분이 열매 맺기를 지금도 바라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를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그때는 심판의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때는 어쩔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울왕 보세요. 처음에는 하나님 앞에 좋은 열매 맺었죠? 그랬잖아요. 그런데 교만하고 주님의 뜻에 거역하고 자기 멋대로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을 떠나버렸어요. 결국 하나님이 찍어서 버렸죠. 결국 알죠? 사울은 버림받게 됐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보면요, 참 기가 막혀요. 자, 우리나라도 육이오도 경험했고 삼십육 년도 경험했지만 이스라엘하고 게임이 안 돼요. 이스라엘은 사백삼십 년 애굽의 종살이 했어요. 맞죠? 좀 대답 좀 하세요. 여러분 마스크 쓰니까 답답해요. 여러분 제 말을 잘 알아듣는 겁니까? 고개라도 끄덕이세요. 아멘! 우리나라는 삼십육 년인데도 그렇게 길다고 했는데 열 배가 넘는 사백삼십 년 종살이한 나라예요. 또 저들은 나라 없이 이천 년을 디아스포라로 지낸 거 아십니까? 예? 이천 년. 그래도 여러분 대단하죠? 이스라엘은 천구백오십사 년인가 독립을 선언하고 다시 국권을 회복했죠. 여러분 이천 년 만에 나라를 찾는 대단한 나라, 아무튼 특별한 나라가 이스라엘입니다. 또 독일 괴물 히틀러가 나타나가지고 유대인들을 육백만 명이나 가스실에서 죽여버렸어요. 여러분 부산이 삼백오십만이에요. 그렇죠? 육백만 명이면 부산의 인구의 더블입니다. 여러분 남의 나라라고 감동이 없네요. 여러분 우리나라 육이오 때 죽은 사람이 이십만 정도 되는데 육백만 명이 가스실에서 죽었다니까요. 왜 그랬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바나바를 원하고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라. 이 피값을 우리에게 돌려달라. 그대로 이루어져 버린 거예요. 여러분, 끝까지 예수를 버리고 떠나고 포기하고 예수님의 포도나무에 벗어나면 이렇게 비참한 민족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에게 경고를 하시요. 그런데 그것을 무시하면요, 하나님이 단계별로 이제 작업에 들어갑니다. 첫째는 물질을 하나님이 손을 대기 시작합니다. 왜? 사람이 물질을 숭배하기 때문에 물질을 손대면 정신 바짝 차려서 주님 앞에 돌아오거든요. 그래도 정신 못 차리면 두 번째 건강을 칩니다. 그래도 정신을 못 차려요. 세 번째로는 가지고 있는 모든 영화, 명예 다 수치를 당하게 만들어버려요. 그래도 정신을 못 차리면은 어쩔 수 없이 이 땅에서는 너는 필요 없다 하고 그 생명을 걷어가 버려요. 왜 그러냐면 지옥 가는 것보다 낫거든요. 계속 죄만 짓고 사는 것보다는 하나님이 그래도 믿음이 콩알 만큼이라도 있을 때 그 생명을 취하는 게 자기나 하나님이나 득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교회 이재철 목사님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그 누나가 누구예요? 바로 고은아 권사님 아시잖아요. 홍신사라는 유명한 책을 운영한 사장님의 출판사. 지금은 목사님이 됐지만 그가 청년 때 얼마나 하나님을 떠나서 범죄했는지 출판사 사장들이 모여서 일 차 술 먹고 이 차 여자 끼고 못된 짓은 쾌락은 다 했어요. 그 누나가 얼마나 동생을 위해서 기도했습니까? 고은아 집사가 지금 권사님 됐지만. 근데 하나님이 어느 날 이 이재철 청년을 만나 주셨어요. 그리고 그가 장신대를 가서 목사가 됐어요. 알고 계시죠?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많은 것을 잃어버렸어요. 젊었을 때 물질도 잃어버리고 건강도 잃어버리고 지금도 이분은 건강이 좋은 게 아닙니다. 얼마 전에는 암 치료를 받았어요. 몇 년 전에 은퇴하기 전에. 왜 그런 징계를 왜 받습니까? 처음부터 포도나무에 붙어만 있었다면 그런 생고생을 안 할 텐데 결국 가지에서 떠나니까 마치 물고기가 물을 떠나니까 그 인생이 팍팍하고 인생에 고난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 꼭 붙어있기를 축복합니다. 절대 예수님을 떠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떠나면 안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때려서라도 우리를 돌이킨다니까요. 왜 우리가 징계 채찍을 왜 맞습니까? 지혜로운 성도는요, 절대 징계를 안 받아요. 징계 받을 쯤에 빨리 눈치가 구단인 사람은 피해서 주님 앞에 돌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둘째, 셋째 보세요. 장남이 실컷 얻어 터지면 어때요? 도망 다녀요. 그리고 막 싹싹 빌어요. 그럼 매 한 대도 안 맞는 거 알죠? 이게 둘째, 셋째요. 근데 첫째는 정직하기 때문에 다 맞아요. 이 시대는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 보여줘 보세요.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 두 절은 건너뛰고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지금 계속 깨끗하자는 말씀이에요. 현대인들은 이 영과 육이 얼마나 더러워졌는지 몰라요. 지금은 음란의 시대에 살고 있어요. 폐역의 시대에 살고 있어요. 광란의 광기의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어요. 보세요. 공군에서 계속 성추행 사건이 나오죠. 또 부산 남구청에서 오십 대 A라는 여성이 자기 상관에게 성추행을 당했죠. 그게 이번에 접수가 됐죠. 폐역의 시대를 맞이해서 십 대 아이들이 불장난해서 애를 낳네요. 그런데 애를 관리를 잘못해서 결국 죽게 했죠. 또 이십 대 젊은 아이들이 눈이 맞아서 애를 낳는데 세상에 그 짐승 같은 아빠가 그 이십 개월 된 어린 딸을 성추행해서 결국 죽고 결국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장모에게 성적 문자를 보냈어요. 장모님 잡시다. 이런 몇 미친놈이 우리나라에 존재한다는 거예요. 예? 이십 대 신랑이 장모에게 그런 음란 문자를 보냈어요. 여러분 이게 뭡니까? 지금은 폐륜, 폐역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광기의 시대를 만났어요. 사람이 제정신이 아닙니다. 도로에서 차 가지고 시비하지 마세요. 세상 사람이 무섭습니다. 얼마 전에는 서로 의견으로 안 맞다가 차가 끼 앞에 서더니 뒷차를 향해서 그 도끼, 그 나무하는 도끼를 향해서 그 유리창에 던진 사건 아시죠? 그게 그대로 그 씨씨티비에 찍힌 거 보셨죠? 또 오토바이가 자기 차를 방해한다고 멀쩡한 오토바이를 손으로 탁 밀어가지고 외제차에 부딪혀가지고 얼마나 그 피해를 고스란히 받게 생겼어요. 이게 뭐냐? 지 기분에 안 좋으면 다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걸리, 걸리적거리는 거는 다 치워버리겠다라는 거죠. 이게 뭐예요? 광기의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예수께로 돌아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열매 맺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예수님께 껌딱지처럼 딱 붙어 있으면 돼요. 사 절 봅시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여러분, 나는 행복해요, 이런 찬양이 있어요. 우리 일 절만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 자, 잘하는 찬양이죠. 같이 한번 해봅시다. 주님 한 분밖에는 아는 사람 없어요. 가슴 깊이 숨어 있는 주를 사랑하는 마음. 주님, 주님 한 분밖에는 기억하지 못해요. 처음 주를 만난 그날 울며 고백하던 말, 우리는 이렇게 얘기했죠. 나는 행복해요. 죄사함 받았으니 아버지 품 안에서 떠나 살기 싫어요. 나는 행복해요. 사랑이 샘솟으니 이 세상 무엇이든 채우고 또 남아. 이 가사를 보세요. 지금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왜 대답이 없습니까? 행복하십니까? 여러분, 처음에 예수를 만났을 때 주님 앞에 얼마나 눈물을 흘렸습니까? 그 뜨거운 첫사랑이 지금 다 식어져 버렸어요. 여러분, 다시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품에 들어가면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하고 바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 품을 떠나 세상과 외도하면 안 돼요. 여러분, 결혼해서 합방 쓰면 안 되죠. 결혼해서는 합방을 쓰면 안 되고 같이 뜨겁게 사랑해야 열매를 보는 것입니다. 저희가 유월 이십칠일 날 결혼했는데 그 다음에 오월 이십일 날 첫째가 태어났어요. 몇 개월 만에 태어났어요?
계산이 안 됩니까? 유월 달에 결혼해서 오월 달에 낳았으니까 십일 개월. 딱 허니문 베이비라고 하는 거, 이거를요. 우리 박정훈 사님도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왜 아멘 안 하세요? 허니문 베이비. 부부는 혼연일체가 돼야 돼요. 하나, 그러면은 자식의 열매가 쑥쑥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열매 맺기를 원해요. 예수님하고 딱 붙어 있으면 여러분이 열매 안 맺는 것이 이게 이상한 거예요. 아멘? 주님하고 붙어 있는데 왜 열매가 없습니까? 예수님이 문제가 아니겠죠. 뭐가? 우리에게 문제가 있겠죠. 마지막 세 번째, 주님을 떠나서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자, 오 절 볼까요? 마무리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그 다음 말씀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있느니라 없느니라. 있느니라 없느니라. 여러분, 주님 떠나서 해보니까 잘 되던가요? 사단은요, 처음에는 잘 되게 만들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완전히 망하게 만드는 게 사단입니다. 알, 알고 있습니까? 여러분, 죄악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이 왜 우리를 가만둬요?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아, 죄를 져도 아무렇지도 않네? 그러면 더 세게 죄 짓자. 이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 다 위에서 보고 계십니다. 빨리 돌아오십시오. 돌아오세요. 주님 품으로 돌아오세요. 그래야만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열매 맺는 것입니다. 마치 지성소 안에 만나 항아리 속에, 여러분 만나 알죠? 그 만나 항아리에 만나가 없고 거기에 황소 개구리가 있다고 해봅시다. 이거는 재앙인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안 계시고 세상 것이 가득 채워져 있으면 이것은 재앙인 것입니다. 요나 보세요. 분명히 니느웨로 가라고 했는데 하나님을 떠나서 품을 떠나서 다시스로 가서 얼마나 인생의 풍랑을 만났습니까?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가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죠. 선지자 예레미야 앞에서 겸손하지 않고 주의 종들을 비웃고 멸시하고 욕하고 했어요. 그때 하나님이 갈대아 왕을 들어서 칩니다. 그래서 그가 바벨론에 가서 칠십 년 포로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을 벗어난, 포도나무에서 벗어난 인생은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어제가 구일일 테러예요. 알죠? 구월 십일일. 자, 테러 사진 보여주세요. 제가 이때가 마흔 초반이었는데요.
이 빌딩 두 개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모든 증권사가 다 있는 거예요. 모든 은행, 국제은행, 시티은행도 여기 들어있어요. 또 엘지전자도 저 안에, 삼성 다 들어있어요. 세계 모든 글로벌한 아이티 기업이 저 안에 다 들어있었어요. 알고 계십니까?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이스마엘, 그 아이에스를 통해서 저런 끔찍한 사건을 하나님이 재현했을까요? 미국이 주님을 떠났거든요. 아버지의 품을 떠났거든요. 보세요. 청교도 정신이 어디 갔어요? 저들은 총기를 자유하게 합니다. 알죠? 돈 때문에 금지하면 되는데 계속 보여주세요. 하나님이 품을 떠나서 총기를 자유하게 하고 쾌락으로 빠지고 성적으로 타락하고 청교도 정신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극단의 방법을 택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약 삼, 이만 팔천 명의 사상자가 났습니다. 저 빌딩에서 약 삼천 명이 불에 타 죽고, 그리고 부상당한 사람이 이만 오천 명입니다. 총 거의 삼만 명이 미국인들이 큰 피해를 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인생, 하나님을 떠난 민족, 하나님께서는 경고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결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그렇게 강대한 미국도 종이호랑이가 되어버렸어요. 미국도 별거 없네. 저거 하나 막지 못하고. 또 비행기 한 대가 어디로 갔습니까? 군사력의 상징인 펜타곤에 들어가서 또 빡치게 해서 또 거기서 폭발이 난 거 아시죠? 조금 있다가 미국 국방성이 무너졌어요. 완전히 미국이 체면이 완전히 구겨져 버렸어요. 여러분, 오늘 또 미국이 하나님을 떠나면요 이렇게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이 경고를 우리는 지금 이십 년이 지났지만 우리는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절대로 예수님을 떠나는 삶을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껌딱지처럼 딱 붙어 있으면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는 복된 삶을 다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